Chronic fatigue. Chronic 뭐예요? 만성입니다. 만성의. 예. Chronic이 만성의. Fatigue 하면 뭐가 돼? 만성 피로. <clears throat> 만성 피로지. 만성 피로. 네, acute야. <clears throat> Acute. 이게 급성이야, 급성. 그 다음 fatigue가 예, 피로입니다, 피로. 제가 명사도 될 수 있고 동사도 될 수 있어요, 얘들아. 그런데 요 단어에 ACU, ITY 이것도 한번 누가 찾아볼래? Acuity인가? 요거 파트 6에 나와가지고 아, 저 단어 이런 단어가 나왔네. 그러니까 답은 아니었는데 지문에 나왔어. 그래서 뭐라고 뜻이 뭐라고 돼 있어? 예리한 뭐 이런 것도 나오고 acute니까. 예. 그 발음 한번 눌러줘 봐요. Acuity. Acuity 이런 식으로. 예. 이게 파트 6의 지문에 나와가지고 물론 이제 저기서 나왔겠구나라고 했지만 조금 예, 낯선 단어들이 요즘에 이렇게 토익에서도 계속해서 등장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요걸 알고 있으면 좀 쉬운 거지. 그래서 여러분 chronic은 만성이고요. 네, acute는 급성입니다. Red 하면은 적자야, 적자. 네, 적자를 be in the red라 그래. 네, 그래서 내가 빨간색으로 적을게. Be in the red. 이러면 적자야, 적자. 근데 네, be in the black 하면은 이건 흑자야, 흑자. 야, 그래서 네, 어찌 똑같지 않냐? 네, 그래서 deficit이라고 그러고요. 적자는 deficit이라고 그러기도 하고 한 단어로 표현했을 때 흑자는 surplus라고 합니다. surplus 뭐 이런 식으로 씁니다. Workout이 아까 어떤 뜻이 돼서 해결하다, 여기도 뭐 비슷한 단어입니다만 workout이 해결하다, work out the problem 이렇게 나오면 the problem이라 생각할게요. 그 문제를 해결하다 할 때 그러면 이거 대신에 쓰는 단어는 역시 address가 있을 거고 address the problem. 그다음 work out이라고 해서 out 뭐 이런 것도 있어요. iron out, hammer out, 뭐 sort out 이런 거 다 있어. sort out은 이제 분류해서 해결하는 거고 sort out이라고 그러고 hammer는 망치치라는 거야. 땅땅땅. 그러면 iron은 다림질하는 거야. 문제를 푸는 거야. 이런 단어들이 다 가능한 거야. 그래서 이것이 이 problem과 어울리는 이런 단어들이다. 그럼 여러분 제일 제일 많이 쓰는 단어는 뭐 있어? 해결하다 할 때 resolve가 있겠고 그냥 re 빼면 solve가 있겠고 얘는 solve라고 발음하고 re를 붙이면 resolve라고 발음해. 그래서 이렇게 해결하다 할 때 이런 다양한 문제를 해결하다는 뜻은 많이 있을 수밖에 없겠죠. 왜냐면 사람들이 좋아하는 어휘지 않겠어? 그래서 이게 영어나 이제 우리말도 마찬가지지만 사람들이 많이 쓰는 용어는 발달되기 마련인 것 같아. 그지? 네.
아, 그 다음 제가 pit을 좀 하고 싶은데 PIT거든요. 네, 요거부터 내가 바로 한번 해볼게. Make a pit stop 이렇게 한번 해볼까, 얘들아? Make a pit stop 하면 뜻이 혹시 뭔 것 같아? Make a pit stop 하면은 이게 이렇게 이게 트랙이야, 트랙, 레이싱 트랙. 자동차 경기장에서 이게 트랙인데 자동차 경기가 막 진행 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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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윙 이렇게 하다가요. 윙, 윙, 그러다가 여기 이렇게 살짝 여기로 들어가요. 그래서 이쪽에 이렇게 이렇게 돼 있어. 여기 들어가서 여기서 뭐해? 타이어 바꾸고 정비하고 이걸 pit이라 그래. 그래서 여기는 막 레이스 트랙에다가 여기 딱 들어가는 여기를 pit이라고 하거든. Pit. 그래서 pit stop하면 잠깐 들르다라는 표현이야. Stop by, drop by 뜻이거든. 그래서 stop by, drop by에서 make a pit stop 이렇게 쓰면은 그냥 잠깐 들르다라는 표현이 되는 거야. Stop by, drop by, swing by. 그지? Pit stop. 오케이? 예. 랑 비슷한 이제 좀 재밌는 단어가 이러면 재밌는 단어 몇 개 있어요. 네. 오케이. 이것도 재밌어. Oversight도 뜻이. Oversight가 어디서 나왔냐면 oversee에서 나왔거든, 얘들아. Oversee에서 나와서 감독하다 해서 나왔어. 그래서 oversight 하면 첫 번째는 감독이야. 근데 두 번째는 간과야. 실수야, 실수. 두 번째는. 간과라고 알죠, 여러분? 네, 배고플 때는 과자처럼 들리지만, 예, 간과, 약과 아니고, 오케이? 나 약과 좋아해, 참고로. 지나가다가 약과 이렇게 조그만 거, 동그란 거 보면은 그냥 집어와. 알았어? 네, 주면 너무 좋아. 오늘 같은 날 특히 땡긴다, 야. 그래, 간과, 실수의 뜻이 mistake의 실수 있는 게 이게 실수 흘려보내는 거. 그러니까 감독하지만 간과가 있는 게 좀 이중적이죠? 네, 이런 단어고. 이거 하나 더 소개해 줄까? 내가 지금 떠오르는 단어? 이것도 있어. Virtually. 그러니까 virtually가 실제로, 사실상 뭐 이런 뜻이거든? 근데 이게 가상으로는 뜻도 있어. 그러니까 실제로, 사실상 이런 뜻도 있어. 뭐 거의 뭐 불가능해. Virtually impossible 하면은 거의 불가능해. 실제로 정말 불가능해. 이렇게 해도 되지만 얘가 virtually 쓰면은 온라인에서, 온라인상으로, 가상으로 이런 뜻도 있기 때문에 여러분 VR 있잖아요. VR, virtual reality. 이거 보세요. 실제로 이라고 해놓고는 또는 가상의 이런 가상으로 있으니까 이게 이중적인 의미가 조금 있는 이런 단어들이 예, 눈에 띄는 것 같아요. 이 sanction도 마찬가지고. 얘들아, 이 emphasize라고 하는 이 단어 있잖아. 이 단어 너무 많이 나오는 단어니까. 오케이? EMPHASIZE가 있고요. EMPATHIZ 이렇게 내가 좀 정리해 줄게. 자, 요거는 PH가 F 사운드이기 때문에 요거 지금 강조하다는 뜻이거든. Empha, F 사운드, emphasis, 그래 S 발음이야. Emphasize라고 하는 거야. 얘는 타동사로 강조하다 할 때 on이라든가 about을 쓰지 않아요. 알았어? 그래서 뭐뭇을 강조하다 할 때, 뭐뭐에 대하여 강조하다 할 때 on이나 about 쓰지 않아. 그럼 선생님, 여기 about은요? 그러니까 about에 안 걸리는 거야. 이거에 대해서 무엇을 강조했느냐 이렇게 되는 거기 때문에 뭔 말인지 알아? What does it emphasize about something 하면 뭐뭐에 대해서. 그러니까 이 emphasize는 about에 걸리는 게 아니야. 예, 그래서 안 씁니다. 자, M, 이거 P 발음이죠? 그러니까 당연히 P로 가야 되고 empha가 되겠고요. 얘는 emph, F 사운드니까 emph, P 발음이니까 emph, 이 TH 발음이 번데기 발음이야. 이건 S 발음이고. 그러니까 다 발음들이 다 다른 거지. 그래서 empathize. 번데기 발음 혀가 나와야 됩니다. 며칠 전에 혀 깨물었더니 좀 죽었어 지금. 며칠 전에 밥 먹으면서 혀 깨물었더니 어우, 난 진짜 혀 잘린 줄 알았어. 나 그 정도로 심하게 <laughs> 어, 진짜 아파. 알지? 너도 다 알지. Empathize는 네, with랑 어울리죠. 네, 그래서 이건 뜻이 뭐야? Empathize with에서 뭔 뜻이야? 공감하다. 너희들이 그렇게 많이 쓰는 누구누구와 공감하다는 이 단어가 이렇게 쓰는 거야. 알겠어? 그래서 이제 공감하다 할 때 relate 전치사 to랑 어울리기도 하고 relate to. I can't relate to you. I can't relate to that. 내가 그거 공감할 수 있지. 너와 공감할 수 있지. 이런 표현이야. 알겠지? 물론 emphasize가 뭘로 갑니까? 이제 명사로 가면 당연히 emphasis 가 되는 거지. 예, 토익에서는 이 정도는 알고 있어야지. 그래서 이럴 때는 emphasis 는 on과 어울리는 거야. 뭐뭐에 대한 강조할 때는 emphasis 를 쓰고 그래서 앞에 place라든가 put을 써서 on 써도 되고 안 써도 되는데 put an emphasis on something 이런 식으로 하면 뭐뭐에 대해서 강조하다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까지. 물론 emphasize의 동의어들이 많이 있습니다. 뭐 stress라든가 stress 강조하다, highlight도 있고요. 이거 highlighter잖아, highlighter. 그지? 형광펜. 그다음에 underline, 밑줄 긋다 underline, underscore 이런 단어가 전부 다 강조하다는 뜻이 있다. 거기까지는 가면 좋아요. 그냥 거기까지 알면 좋아. Yes.
그 emphasize가 on이랑 about 같이 사용은 안 된다 하셨죠.
어, 안 돼요.
근데 지문에서 같이 사용된 게 뭐라고 하셨? 그 이유가 뭐라고 하셨죠?
별개로 해서 뭐뭐 만약에 emphasize 다음에 이렇게 about 있으면은 네, 뭐뭐에 대하여. 지금 여기 질문이 뭐야? What does 뭐였어? What does the form emphasize잖아. 무엇 여기에 들어가는 목적어가 what에 들어가 있는 거야. 이거에 관해서 무엇을 강조하느냐, 여기 목적어가 지금 없잖아. 그러지? 그래서 들어가는 거야. 그래서 오케이. 이거를 강조하는 게 아니라 이거에 대하여 무엇을 강조하느냐 그러니까. Yeah. What does it emphasize about something? 그러면 what does it emphasize about something?
Affiliated company. 계열사야, 계열사. 팔았다는 얘기야. 얘들아. 응? 이 단어 나온 적 있죠? Affiliation 해가지고 관계, 친선 이런 게 해가지고 이건 토익에서 나왔던 단어기도 해. 그래서 affiliation이 관계, 친선 이렇게 되는 거야. Affiliated company는 계열사가 되는 거고 affiliate만 써도 affiliate 단어 자체로도 계열사라는 뜻이 있고요. U D G E 이거는 발음을 judge라고 하는 거예요. Judge. Judge는 뜻이 뭐야? 판단하다 또는 판사의 뜻이죠. 판단하다. 판사의 뜻도 되고. 그래서 judgment가 판단이잖아. 여러분, 이렇게 가는 거잖아. 그지? 그러니까 judge가 사람으로 쓸 때는 이제 판사가 되는 거고. 응? 동사를 쓸 때는 판단하다. <clears throat> 야, 겉모습만 보고 판단하지 마. 영어로 있잖아요. 뭐야? Don't. Yeah, don't judge. 겉모습만 보고 판단하지 마. Don't judge a book by it. 이 책의 커버만 보고 판단하지 마. Don't judge a book by its cover. 외모만 보고 판단하지 말라는 표현이야, 여러분. 예, 알아놓으면 너무 좋은 거고, 그지? 예, 겉모습만 보고 판단하지 말라는 표현이지. Don't judge a book by its cover. Okay? 그러니까 나중에 겉모습에 관한, appearance에 관한 이런 거 나왔을 때 이런 말도 있듯이 as they say, don't judge a book by its cover. We shouldn't make a judgment based on someone's appearance only, right? 이렇게 쓸 수 있겠죠.